유치장을 탈출했던 강도 피의자 최갑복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허성준 기자.
네, 대구 동부경찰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언제 어디서 붙잡혔습니까?
네, 경찰은 유치장 탈주범 최갑복을 오늘 오후 4시 40분쯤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최 씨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청도 인근인 경남 밀양시 하남읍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붙잡았는데요. 최 씨가 유치장을 탈출한 지 엿새 만입니다. 경찰은 수색 중에 밀양 한 아파트에 숨어있던 최 씨를 발견한 뒤 추격 끝에 검거에 성공했습니다. 최 씨가 물건을 훔치려다 주민에게 들켜 신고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최 씨를 수사본부가 마련된 대구 동부경찰서로 연행하고 있습니다. 최 씨를 상대로 정확한 도주 경로와 그간의 행적 등을 집중 추궁할 방침입니다. 또 탈출이 가능했던 이유 등을 면밀히 파악해 책임 있는 관련자들을 엄중 문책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이 같은 범행이 재발하지 않도록 배식구 규격이나 근무 규정 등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최 씨는 지난 17일 새벽 5시쯤 대구 동부경찰서 유치장에서 배식구를 통해 탈출한 뒤 인근 주택에서 승용차를 훔쳐 타고 달아났습니다. 이후 경북 청도에서 편의점 주인의 신고로 경찰의 추격을 당하다 검문소 앞에서 차를 버리고 인근 산으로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청도 인근 야산을 중심으로 기동대와 헬기, 탐지경 등을 동원해 수색을 벌인 끝에 6일 만인 오늘 최 씨를 붙잡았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동부경찰서에서 YTN 허성준입니다.